Give me love, give me all your love, oh, 'cause I want you. No one else makes me feel this way, don't know what you do. Hold my hand,
안녕하십니까. 서울 관악구청에서 집배원으로 32년 동안 근무하다가 퇴직 후 FC가 된 전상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체국 퇴직 후 FC로 활동하고 있는 조영희입니다.
88년부터 2024년 6월 30일까지 공무원 36년 했고요. 집안에 이벤트가 있어서 명예퇴직을 했습니다. 그리고 FC로 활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우체국 FC는요, financial consultant라고도 하고요. 고객 한 분 한 분에게 찾아가서 우체국 보험 상품, 금융 상품을 재무 설계해드리는 전문 상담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FC를 하게 된 계기는 현업에 집배원으로 있으면서부터 보험에 관심이 많아가지고요. 집배원을 하면서도 보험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퇴직을 2년 앞두고 명퇴를 하게 되었는데요. 현업에 있으면서 쌓은 노하우가 저에게는 진짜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퇴직한 이후에 잘하는 일이다. 그래서 연장을 해서 할 수 있는 일. 제2의 인생을 살 때 새로운 업무를 하게 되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잘하는 일, 좋아하는 일을 하면 소득이나 나의 삶의 질이 좀 높아질 것 같습니다.
저는 42년 우체국 금융 업무를 전적으로 맡아갖고 했거든요. 찾아오는 고객을 임했지만은 지금은 찾아가는 고객으로서 재무 컨설팅을 할 수 있어서 행복하고요.
제가 이제 초임 시절에 창구 업무에서 주로 마케팅 업무를 했어요. 그러니까 찾아오는 고객을 한 게 아니라 밖에 나가서 고객을 찾아다니는 마케팅, 발굴 이런 거 위주로 하다 보니 지금 그게 저한테는 많은 동력이 된 것 같습니다.
FC가 되다 보면 품을 정확하게 알아야 남에게 편안하게 다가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장단점을 이야기할 수 있으니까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현업에 있을 때부터 고객 관리를 철저히 하고.
여러분들께서도 잘 생각해 보시고 조금만 관심을 가지시고 공부를 하시고 준비를 하시면 나중 퇴직 후 FC가 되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영업이라는 거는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나한테 누가 갖다 주는 게 아니고 꾸준히 씨를 뿌려야 돼요. 마케팅은 꾸준한 씨앗 뿌리기. 그게 제 마케팅의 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FC라는 직업은 정년이 없잖아요. 내 건강을 최대한 지키고 최대한 오래 할 수 있게끔 건강한 모습으로 오래오래 근무할 수 있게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Give me all your love, give me all your love. Give me love, give me all your love, give me all your love.